안녕하세요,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요, 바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얼굴을 위한 화장, 성형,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겨울이 시작됐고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다니기 때문에 때마침 리모델링 하기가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들 참조하시라고 영상 찍게 됐고요. 딱 이 얼굴 안에서 어떤 개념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남자랑 여자랑 얼굴을 볼 때 개념이 완전 다릅니다. 여자들은 저 여자 눈 크다, 저 여자 코 엄청 높다 이러면서 눈이 크니까 플러스 10점, 코가 높으니까 플러스 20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준다고 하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소개팅녀 사진을 보면서도 아, 이 사람 코가 <laughs> 못생겼네? 마이너스 10점. 이 사람 얼굴이 좀 큰 것 같아. 마이너스 10점. 이런 식으로 단점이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뭐 눈이 더 크고 코가 더 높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못생긴 부분이 몇 개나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화장을 하거나 성형을 하거나 할 때 어디를 더 특출나게 예쁘게 하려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딱 봤을 때 눈에 거슬리는 게 없으면 남자들이 얘기하는 조화가 좋은 얼굴이 되는 겁니다. 얼굴에서 어디가 특출나게 예뻐서 가산점을 받는 경우는 피부가 너무 좋다던가 아니면 얼굴이 엄청 작다던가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좋아하는 화장, 성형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자들이 싫어하는 화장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성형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성형을 하실 거라면 내 얼굴 중에 어디가 평범하다, 평균적이다, 화장으로 커버는 할만하다 싶으면은 그 부분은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저도 사실 여기 뒤트임을 하고 싶은데 어차피 지방에서는 잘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화장으로 커버를 하고 살아요. 근데 그렇게 살아도 아무도 몰라. 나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만 아는 컴플렉스에 대해서는 손을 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누가 봐도 좀 이상하다 싶은 거에만 손을 대는 게 좋아요. 차라리 그런 성형보다는 뭐 얼굴 경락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즘 남자들은 뭐 눈, 코 이런 것보다는 얼굴형에 더 신경을 많이 쓰거든. 그리고 또 턱 부분에서는 여기가 좀 무턱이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너무 짧다거나 이게 너무 들어가 있다거나 하면은 입이 돌출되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턱 수술을 추천하고 싶은데 그걸 누가 하나 싶으시겠지만 진짜 유명한 연예인들도 많이 한 수술이에요. 여러분이 TV를 봤을 때 손 하나도 안 댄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저렇게 사람이 더 세련돼 보이지 싶으신 분들 자세히 보면은 턱끝 수술한 케이스들이 있더라고요. 얼굴형을 커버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얼굴은 전체적으로 작은 게 좋고 딱 봤을 때 얼굴이 좀 길면은 노안처럼 보이고 또 너무 짧으면 촌스러워 보여요. 노안보다 더 위험한 게 촌스러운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얼굴이 길거나 노안이신 분들은 어떻게 메이크업 해야 되는지 굉장히 자세히 찍은 영상이 있고요. 오늘 영상은 얼굴이 너무 짧다거나 좀 촌스러운 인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커버해야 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얼굴이 짧으면 이제 턱끝 수술도 있긴 한데 상안부를 늘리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눈썹이 예쁘신 분들은 이마를 까고 이마가 더 길어질 수 있도록 헤어 왁싱을 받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얼굴에 촌스러운 느낌이 안 나려면은 최대한 눈썹이 눈에 안 들어와야 돼요. 저 여자는 눈썹이 너무 새까맣다, 눈썹이 너무 진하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촌스러워 보입니다. 아무리 예쁜 얼굴도 남상처럼 보여요. 그래서 눈썹도 치시고요. 갈색 브로우 카라를 꼭 칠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머리 염색할 때 미용실에 말씀드리면 눈썹 염색도 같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눈썹 사이가 가까우면 또 촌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간격이 띄어질 수 있도록 여기에 눈썹을 잘 깎으시고 눈썹 앞머리가 진해지지 않도록 이 뒤쪽 위주로 칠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눈썹 관리들이 귀찮으신 분들은 눈썹이 가려질 수 있도록 빽빽하게 앞머리를 내리시는 게 낫습니다. 촌스러운 화장을 피하려면은 눈썹색이 진해진다거나 입술색이 진해지는 거를 피하시면 돼요. 그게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머스트 메이크업이고요. 입술은 매트 립보다는 글로시하게 광택 있는 제품을 쓰시는 게 좋아요. 사실 화장을 할 때 뭐 색조가 어떻고 펄이 어떻고 그런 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자들이 봤을 때는 최대한 색조는 단순하게 들어가는 게 좋고요. 오버해서 강조해서 넣어도 괜찮은 거는 속눈썹밖에 없어요. 속눈썹은 최대한 길고 최대한 풍성하게 하는 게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쓰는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2호 볼륨 컬링입니다. 저도 예쁜 거 좋아해서 뷰티 유튜버들 영상 많이 봤는데 그런 거 볼 때마다 자꾸 화장품을 한 개씩 더 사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런 화장품 사는데 푼돈 쓰시지 마시고요. 그 돈 다 모아가지고 경락 받으세요. 얼굴 경락. 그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화장은 어차피 여자들이 자기 만족에 하는 거고 백날 어떻게 바꿔봤자 남자들은 절대 모르는 요소예요. 그래서 얼굴 화장에 들이는 공보다는 늘 말씀드렸지만 고데기를 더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유튜브를 볼 때도 화장 검색하지 마시고요. 고데기 영상을 검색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이 교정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아직도 댓글로 저한테 이 교정 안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초등학교 때 정말 외모에 관심이 1도 없을 때 엄마 손에 끌려가가지고 교정을 해가지고 엄청 대충 한 거예요. 거의 구멍 벼락치기 하듯이 교정을 하고 빨리 끝낸 케이스라서 뭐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기 전보단 100배 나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화장품에 푼돈 쓰지 말고 그 돈 모아서 본판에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남자들은 단순해요. 색조 화장이 진한 거를 싫어하는 이유는 색조 화장이 진하면 진해질수록 그냥 무조건 본판이 구리다고 생각해요. 아, 쌩얼 진짜 못생겼겠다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그래서 색조는 최대한 단순하게 하시는 게 좋고요. 알록달록한 화장보다는 음영 메이크업으로 얼굴 길이감 조절하고 좌우 균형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눈, 코 성형보다는 얼굴형에 투자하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턱 보톡스를 맞는다거나 이 교정을 한다거나 경락 마사지를 받는다거나 무턱 수술 같은 거. 그러니까 눈이랑 코는 쌍꺼풀 수술, 뭐 코 필러 시술 이 정도까지만 추천드리고 싶은 게 그 이상 손을 대면 여자 얼굴에서 귀여운 맛이 사라져요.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정말 남자들만 알아들을 것 같은데 왜 남자 팬덤이 진짜 컸던 여자 아이돌이 어느 날 갑자기 눈이랑 코 성형하고 오면은 예뻐지긴 했는데 남자 팬들이 진짜 우수수수 떨어져 나간 케이스들이 꽤 있습니다. 그게 남자들 눈에는 뭐 더 예뻐졌다기보다는 그냥 얼굴의 균형이 깨졌다, 귀여운 맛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물론 눈이 너무 심하게 작다거나 코가 너무 심하게 낮으면은 눈 째고 코에 실리콘 넣고 하는 게 훨씬 낫겠지만 그 정도가 하위 10% 수준이 아니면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차라리 다른 데 투자를 해서 더 세련돼 보이는 인상을 만드는 게 남자들 눈에는 훨씬 더 예뻐 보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항상 마스크 잘 쓰시고 안전하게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설탕이들 모두 예뻐져요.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